안녕하세요 여러분, 릭뷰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laughs> 게스트를 제가 납치를, 납치? 아무튼 데리고 왔습니다. 후! 사실 제가 여동생이 두 명이 <laughs> 있어서 이번에는 어, 저번 애플워치 리뷰 때 나왔던 동생이 아닌 또 다른 동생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막내 동생입니다.
후! 자, 오늘은 어떤 <laughs> 혼자 찍기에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어떤 리뷰를 할 거면, 제가 얼마 전에 맥북 프로에 붙이기 괜찮은 필름이라든지 외부 보호 필름 리뷰를 했었어요. 이천십구 년형 맥북 프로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침 또 제 동생도 맥북을 사용을 하고 있고 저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어, 한번 가성비가 괜찮은 필름이 어떤 게 있고 또 가성비 좋은 필름의 종류라든지, 그리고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저반사, 약간 반사각이 적은 그 필름과 그냥 올레포빅 필름도 한번 같이 비교를 함으로써 호불호를 한번 지켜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제 동생과 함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좀비베리어라는 필름 회사가 아이패드뿐만 아니라 맥북용 필름도 가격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짜잔 가지고 왔습니다. 처음에는 이 패키지를 보니까 되게 아 패키지, <laughs> 패키지 좀 촌스럽다 했는데 이제는 보니까 조금 약간 정감도 가는 것 같아요.
아,
여기 귀여운 <laughs> 녀석도 이렇게 보이고요. 패키지 자체는 좀 고급스럽지는 않죠.
되게 충격적인데.
어, 충격적이지만 이렇게 가성비로 해서 이렇게 액정 보호 필름을 사면 외부 보호 필름까지 주는데 이만 원이 안 남아요.
오, 싸다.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은 국내라든지 국외라든지 수입품이라든지 그거에 비해서 상당히 가성비가 괜찮다고 볼 수 있죠. 동생이 사용하는 거는 십이 인치 맥북이라서 십이 인치용 맥북 제품 먼저 한번 꺼내볼게요. 자, 깔끔하게 구성이 들어있고 보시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거예요. 검은색 밀대. 이런 게 좀 흔치가 않아서 검은색 밀대를 제일 좋아하고, 자, 이렇게 알코올 솜이랑 들어있고요. 먼지 제거 스티커도 들어있고, 밀대는 아까 보여드렸고, 일단은 전신보호 필름이기 때문에 trackpad와 palm rest 부분 이렇게 나와 있고, 가장 메인 본품인 액정보호 필름, 그리고 요거는 하판 필름, 그리고 요거는 상판입니다. 요 재질을 보고 prevent 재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부착도 용이를 하고 또 내구성이 좋아서 이제 맥북 스크래치나 이런 거에 상당히 괜찮다고 합니다. 사실 아이패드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가격은 너무 좋은데 왜 상단이 조금 열려 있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살짝 상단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사실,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카메라 부분이 되게 콩알 만한 카메라 부분인데 이렇게 넓게 돼 있다는 거는 조금만 더 좀비베리어 회사에서 이걸 조금만 디벨롭을 해주면 더 좋을 텐데 그 점은 좀 아쉽습니다. 어, 맥북 프로용으로 가져온 필름은 요건 저반사 필름이에요. 이렇게만 보면은 그냥 일반 필름 같은데 요거는 그냥 일반 올레포빅 필름, 요거는 저반사 필름. 붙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모르죠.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이 좀비 배리어 필름의 구성이라든지 퀄리티도 보고, 그다음에 올레포빅 필름, 저반사 필름 둘 다 보면서 어떤 게 내 취향에 맞는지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리뷰에서 사실 저반사 필름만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조금 더 내 취향이 어느 쪽인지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십이 인치 맥북의 전신 필름과 올레포빅 필름을 부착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액정 보호 필름도 이렇게 한번 부착을 해봤는데, 와, 이게 상단이 이렇게 열려있는 거에 비해서 너무 딱 맞게 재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은 이제 리뷰를 할 때 아, 이거 붙이기 참 쉬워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 생각엔 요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도 빨리 부착을 해볼게요. 시간을 많이 끌어가지고. 제 나머지는 이렇게 손으로 꼼꼼하게 붙여주면 됩니다. 혹시라도 약간 필름이 밀리거나 잘 안 붙여지는 느낌이 있으면 드라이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헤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열을 가해주면 잘 붙는다고 설명서에 나와 있더라고요. 어, 좀비 배리어 필름을 붙여봤고요. 전신과 액정 필름, 그리고 여기는 좀비 배리어 저반사 필름만 한번 부착을 해봤습니다. 이걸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오른쪽이 저반사 필름, 여기가 올레포빅. 영상을 한번 들어볼게요. 십오 인치 저반사, 상당히 깔끔하게 영상이 보이시죠? 요럴 때 이제 사실 저반사라는 게 좀 티가 나고, 얘는 아이고 이렇게 올레포빅이라는 게 티가 납니다. 올레포빅이 조금 더 선명한데 그렇다고 해서 저반사가 막 떨어지지도 않는 두 녀석 다 장단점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더 많이 이게 이제 올레포빅 필름이고 이게 이제 저반사 필름이에요. 보기에 어떤 것 같아요?
얘는 확실히 광이 나고 얘는 안 붙인 줄 알았어요, 아직.
그쵸. 근데 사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긴 해요. 그쵸?
근데 확실히 이거 광 나는 게 더 또렷해 보이긴 하는데.
아, 원래 올레포빅 쪽이 훨씬 더 또렷하다.
응.
어.
근데 사실 이렇게 두 개 같이 놓고 보니까 더 또렷하다 이거지. 이게 그냥 따로 봤을 때 안 또렷하다는 건 아니라서 저는 더 티 안 나는 쪽을 쓰고 싶을 것 같아요. 약간 얘가 약간, 약간 눈부신 느낌?
아, 그런. 음, 맞아요. 그래서 저반사를 쓰는 것도 있어요.
네.
음.
지금 약간의 햇빛만 받고 있는데도 저게 조금 눈부신 거 보니까 일상생활 할 때도 조금 눈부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만큼 필요한 목적에 맞게 올레포빅이든 저반사든 이렇게 구매를 하셔서 붙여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혼자 구매를 해서 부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어...
혼자선 절대 못하죠.
네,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앵글이 좀 달라져가지고 또 정신없는 리뷰가 됐는데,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색다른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
어, 비행기가 떴어. 소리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필름을 구매를 하면은 전신보호 필름까지 <laughs> 보호, 보호 필름도 <laughs> 잠시만.
와.